이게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너무 빨리, <laughs> 그렇게 빨리 하는 건 아니고, 자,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자, 여기 공이 있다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를 잡고 이렇게 해서.
네, 안녕하세요. 정민아 골프치자의 조정민입니다. 스크린을 치셔도 그렇고 필드에서 뭐 직접 하셔도 그렇고 사실 이 퍼팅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근데 저도 어느 날은 또 되게 잘 되고 어느 날은 또 엄청 안 되는 게 바로 이 퍼터입니다. 오늘은 좀 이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레슨을 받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퍼팅의 전문가 우리 신보현 프로님을 모십니다. 우!
눈만 잘 대주세요.
네.
됐어요? 네.
근데 저가 얼마큼 볼지는 어떻게 정하죠?
잠시만요. 직접 보시고 공 있는 위치까지는 보시고 라인도 한번 확인하시고.
네. 네, 봤어요. 이로 쳐요?
쳤어, 쳤어, 쳤어. 어떡할 오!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야!
<laughs> 이게 뭐야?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 소개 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신보현 프로입니다.
뭘 제일 잘하시나요?
반갑습니다. <laughs> 저요?
네.
저는 사실 샷을 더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정민 씨?
네. 정민 씨가.
네, 정민 씨가 퍼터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퍼터를 들고 나와봤어요.
네, 맞아요. 제가 아무리 샷을 잘해도 이 퍼팅 네다섯 번씩 하면은 그냥 양파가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특히 아마추어 분들은 너무 쉽게 퍼터에서 그 아까운 타수들을 잃으셔서 안타까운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제가 오늘 들고 나온 것이 퍼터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잘 부탁드리고요.
네.
제 이름 잘 불러주시고 골프 치자 같이 이렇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정민아, 골프 치자!
골프 치자. 제가 이 퍼팅 안 배운 건 아니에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거리 같은 게 사실 이게 퍼팅의 무게가요, 그 퍼터마다 다르잖아요.
맞아요.
그 전에 제가 썼던 거는 이렇게 무겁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이제 협찬을 받으면서 이걸로 바꿨는데 사실 무게감이 좀 있어요.
네. 아주 블링블링한 퍼터인데요. 엄청 비싸 보여요.
아주 네, 이게 느낌이 물씬 나지만 사실 거라고.
<laughs>
<laughs> 네, 근데 굉장히 좋은 퍼터이기는 한데, 네, 좋아 보이는데 이제 또 이게 제가 잘 써야지 또 정말 좋은 칼이 되듯이 이게 정말 저한테 잘 맞아야 되는데요.
네, 봤을 때도 좋아 보이는데요. 네, 네.
사실 아직도 적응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배웠을 때는 이렇게 어느 정도 정삼각형만큼 쓰라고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왼손이 오른손 위에 그립을 잡으라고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른손이 이제 리드하는 게 아니라 왼손 위주로 리드를 하라고 하셨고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팔을 살짝 안쪽으로 굽히고요.
네.
스치듯이 하라고 하셨는데요. 만약에 20m.
네.
오, 짧아요.
아, 많이 짧았네요.
네. 이런 감각을 사실 공으로 많이 말씀을 하셨어요.
네.
공 3개가 3m, 공 5개가 5m, 20개, 20개 어떻게 알아?
네, 네. <laughs> 그쵸.
<laughs> 그래서 연습밖에 없잖아요.
그거를 오늘 잡아야 돼요.
네. 그래서 오늘 이거를 좀 제대로 좀 잡아주세요.
네, 네. 네. 오늘 제가 들고 나온 게 바로 그 거리감인데, 먼저 스트로크의 방법부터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스트로크를 일정하게 하시려면은 몸을 위주로 쓰셔야 되거든요.
네.
지금 보시니까 팔 위주로 스트로크를 하고 계셔서 그때그때 같은 스트로크 크기여도 아마 거리가 많이 나갔다가 적게 나갔다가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제가 몸을 쓴다고 쓰는데 팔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몸을 쓰고 있는 거거든요.
네. 답답하죠.
네, 그거 어떻게 알아요?
<laughs> 그거 어떻게 할까요?
네.
그 몸을 쓰는 확실한 방법은 우선 빈손으로 어드레스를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이 공을 치겠다 생각하고 빈손으로 어드레스를 하고 이제 팔짱을 껴주세요. 네, 그렇죠. 그리고는 퍼터가 자기 몸 중앙을 통과한다 생각하고 그 퍼터로 이 공을 저 20m까지 보낸다고 생각하고 스트로크를 해주세요.
이렇게?
네, 그런 식으로 하체는 잡아주시고요. 네, 조금 더 스피드하게 1, 2, 네, 그런 식으로.
이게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너무 빨리, <laughs> 그렇게 빨리 하는 건 아니고, 자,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자, 여기 공이 있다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를 잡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한 번 스트로크 할 때 딱 엣지 있게 거기를 피니쉬를 잡아주세요.
엣지 있게.
네. 자, 2, 네, 한 번 더. 1, 2. 지금은 전혀 이 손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뭔가 답답하고 몸으로, 그게 바로 몸으로 치는 느낌이거든요.
네. 그래요?
네네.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좀 그런 느낌이 들죠. 아무것도 안 하는 느낌이 들죠.
네.
그게 바로 몸으로 치시는 거예요.
네. 그래요?
네, 그거를 한 3번만 더 해볼까요?
지금 맞는 거예요?
네. 네, 좋아요. 아까보다 훨씬 좋아지셨어요. 네, 지금 그 느낌으로 똑같이 그 답답했던 느낌으로 스트로크를 하셔야 돼요.